대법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 선고 이공이이 두 사삼사공오 판결. 사건명 교원소청심사위원회 결정 취소. 갑 학교 법인 소속 사립학교의 교장 을이 정년 전에 임기가 끝나자 정관에서 정한 바에 따라 교사로 근무할 것을 희망하여 갑 학교 법인에 자신에 대한 교원 임용을 제청하였으나 갑 학교 법인이 이사회에서 심의한 후 을에게 이를 거부하는 내용의 의결 결과를 통보한 사안에서 위 거부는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 제구 조 제일 항에서 소청심사의 대상으로 정한 그 밖에 그 의사에 반하는 불리한 처분에 해당하고 재량권을 일탈 남용하여 위법하다고 한 사례.